자, 여기 좌표 평면 위에 A점 이, 오라는 A점이 있어. 이 점 A의 위치 벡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벡터 오에이 이렇게 표현하고, 자, 이거는 점 O를 시점으로 하고 요런 방향을 가진 벡터. 자, 이거를 점 A의 점 A의 위치 벡터라고 한다. 자, 그래서 요거는 어, 벡터 오에이 요렇게 표시하기도 하고 요거를 small a 벡터 이렇게 표시를 하기도 한다. 자, 이게 위치 벡터야. 그리고 위치 벡터, 여기 B라는 점이 또 있다고 해볼게. 어, 요 B점은 사, 일, 어, 저 요런 B라는 점이 있어. 자, 그리고 음, 그리고 벡터 오비 요거는 점 B의 위치 벡터가 되겠다. 자, 그리고 요렇게 요쪽 방향으로 요렇게 표시를 할 수 있겠지. 자, 그렇다면 어, 에이비 벡터 얘는 어떻게 돼? 에이비 벡터는 A점이 시점이고 B점이 종점인, 자, 이런 벡터를 에이비 벡터라고 하는 거지. 자, 이 에이비 벡터는 어떻게 나타내냐면, 자, 요거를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 이렇게 벡터의 뺄셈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어? 자, 그러면 오비 벡터를 내가 아, 요거는 small b 벡터라고 한다면 얘는 small b 벡터 마이너스 small a 벡터 요렇게 나타낼 수 있겠지? 자, 그리고 두 번째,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의 위치 벡터를 나타내 보자. 자, 음, 아, 요 그림을 그냥 그대로 가져와 볼게. 여기 A, B점이 있고, 요 A, B를 M 대 N으로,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를 요렇게 표현을 하고, 자, 그때 점 P의 위치 벡터는 오피 벡터 요렇게 나타낼 거야. 자, 그래서 선분, 선분 에이비를, 자, 뭐 선분이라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내분하는 점 P의 위치 벡터. 자, 그리고 요거를 small p 벡터라고 한다면 요 small p 벡터는 오피 벡터이고 얘는 어떻게 나타내냐?
어, A 벡터, B 벡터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겠는데, 자, 요거를 한번 증명을 해볼게. 이거를 이렇게 일단은 올려놓고, 어, 자, 여기 에이피 벡터는 에이피 벡터는 요런 벡터를 에이피 벡터라고 해. 그치? 에이피 벡터. 자, 그 벡터는 에이비 벡터의 실수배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자, 다시 에이피 벡터 대 에이비 벡터는 m 대 m 플러스 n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내항에 곱 외항에 곱하면 m 곱하기 에이비 벡터는 m 플러스 n 곱하기 에이피 벡터다. 자, 그래서 에이피 벡터는 m 플러스 n분의 m 곱하기 에이비 벡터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고, 요 에이비 벡터는 어, b 벡터 마이너스 a small a 벡터 이렇게 또 나타낼 수 있어. 자, 그래서 m 플러스 n분의 n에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에이피 벡터도 마찬가지로 small p 벡터 마이너스 small a 벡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a 벡터를 이항해서 플러스 a 벡터 이렇게 표현을 하면 p 벡터는 요렇게 나타내고 요 a 벡터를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의 a 벡터 이렇게 한다면 동류항 계산하듯이 요 a 벡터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m에 m 플러스 n의 a 벡터 하니까 플러스 m 요거는 사라지지. 그럼 n a 벡터만 남겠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m 플러스 n분의 n에 아, m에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플러스 m 플러스 n분의 m 플러스 n의 a 벡터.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m 플러스 n에 m b 벡터 마이너스 아, 플러스 n a 벡터 이렇게 정리할 수 있지. 자, 그래서 이제 결론만 쓰면 자, 요런 결론이 나오는데, 자, 이 모양을 보니까 우리 내분점의 위치 계산하듯이 계산을 하면 될 것 같아. m 대 n으로 내분해. 그럼 m 플러스 n, mn 이렇게 써주고, 자, 그리고 b 곱하기 m, a 곱하기 n. 자, m b 벡터 플러스 n a 벡터 요렇게 계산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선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Q의 위치 벡터도 자, A 벡터, B 벡터로 한번 나타내 볼게. 자, 그럼 small q 벡터는 오큐 벡터이고, 자, 이거는 또 똑같이 증명을 해볼게. 자, 여기 이제 음, 아, 그림을 그냥 다시 그릴까? 여기 너무 복잡하니까 이렇게 다시 해서 어, 여기가 이제 A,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어. 자, 그리고 요렇게가 small a 벡터. 자, 이렇게가 small b 벡터. 자, 그 다음에 성분 에이비를 성분 에이비를 M 대 N으로, 자, 그러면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 Q가 여기에 위치해 있고 그때의 요 벡터를 small q 벡터, 이 small q 벡터도 한번 나타내 보자. 자, 그러면 과정은 똑같은데 요 아, 에이큐 벡터는 에이큐 벡터는 에이비 벡터의 또 실수배지. 자, 그래서 이걸 비례식으로 나타내면 에이비 벡터 대 에이큐 벡터는, 자, 에이비 벡터는 뭐야? M에서 N을 뺀 거지. 엔 마이너스 엔 대 에이큐 벡터는 M이 되겠다. 자, 그래서 내항이고 외항에 곱하면 에이큐 벡터에다가 자, 엠 마이너스 엔 곱하기 에이큐는 M 곱하기 에이비 벡터. 자, 그래서 에이큐 벡터는 엠 마이너스 엔분의 M 곱하기 에이비 벡터다. 자, 근데 에이큐 벡터는 small q 마이너스 small a 벡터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엠 마이너스 n분의 m에 에이비 벡터는 small b 마이너스 small a 벡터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 자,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플러스 a 벡터를 이항해서 정리를 하면 엠 마이너스 n분의 m의 b 벡터, 그 다음에 플러스 엠 마이너스 n분의 마이너스 ma, 그 다음에 더하기 요것도 통분을 하면 엠 마이너스 n분의 엠 마이너스 n 위아래로 곱하는 거야. 그럼 ma 마이너스 na 이렇게 되지. 그래서 요거 사라지니까 자, 정리를 하면 엠 마이너스 n분의 mb 마이너스 na 벡터 요렇게 나타낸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분점 구하듯이 m 대 m으로, 아이고, 자, 외분하는 거지, 외분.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은 M N, M M 써주고, 자, B 벡터, B 벡터 빼기 A 벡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요 Q 벡터의 위치 벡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다. 그럼 이번에는 좌표 평면 위에 A, B, C 점을 나타내는 각각의 위치 벡터를 small a, small b, small c 벡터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무게중심 G의 위치 벡터 small g 벡터를 또 에이비씨 벡터를 이용해서 나타내 볼게. 자, 무게중심이라는 거는 세 중선의 교점이잖아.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중선 하나, 그거는 비씨의 중점까지 연결한 게 하나의 중선이지. 자, 그러면 여기서 어, A점에서 중선을 하나 그렸어. 자, 그럼 비씨의 중점, 얘가 small, 아, 얘가 얘를 M이라고 했을 때 요 M 벡터, 자, 그리고 요 A 벡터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 요 G 벡터인 거잖아. 자, 그럼 일단은 M 벡터 먼저 에이비씨 벡터를 이용해서 나타내 보자. 야, 자, 이 점 M의 위치 벡터 오엠. 자, 요거를 small m이라고 해볼게. 요거는 선분, 선분 비씨를 일 대 일로 내분하는 내분점의 위치 벡터지. 자, 그러면 m 대 일 대 일로 내분해 일 대 일 대 일로 내분해 일 플러스 일분의 일 플러스 일. 그리고 자, 비씨니까 C 벡터 더하기 B 벡터 이렇게 할 수 있지. 자, 그래서 요거를 이분의 B 벡터 플러스 C 벡터 이렇게 정리를 하자. 자, 그리고 요 점 G의 위치 벡터는 어, small g 벡터 요렇게 표현을 하고 얘는 선분 에이엠을 이 대 일로 내분하는 내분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자, 그럼 이 대 일로 내분한데 이 플러스 일분의 이 플러스 일, 그리고 에이엠이니까 이엠 플러스 일 곱하기 A 이렇게 나타냈지. 자, 근데 M의 위치 벡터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 M 자리에 M 자리에 얘를 대입을 하면 자, 삼분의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요거야. 자, 그러면 이, 이 약분돼서 B 플러스 C 이렇게 되고, 자, 그리고 뒤에 A 벡터 이렇게 되겠다. 아, 요것도 마찬가지로 자, 무게중심 구하듯이 삼분의 에이비씨 벡터 더한다. 요렇게 이제 어, 외워줄 수 있겠다.
자, 여기 A점 이, 삼이라는 A점이 있고 요 A점의 위치 벡터를 단위 벡터를 이용해서 나타내 볼게. 자, 단위 벡터는 뭐야? 길이가 일짜리인 벡터를 단위 벡터라고 하지. 자, 그래서 여기 요쪽 방향의 단위 벡터. 자, 요거를 이원이라고 하고 그때 이 벡터를 small 이원 벡터라고 할게. 자, 그럼 이원이라는 점의 좌표는 일, 영이 될 거야. 자, 길이가 일짜리인 단위 벡터야. 자, 그리고 요쪽 방향으로도, 자, y축 방향으로도 요 점을 이투라고 하고 요 단위 벡터를 small 이투 벡터 요렇게 표현할게. 그리고 이투라는 점의 좌표는 영, 일 이렇게 될 거지. 자, 그러면 요 벡터와 이 벡터를 이용해서 요 점 A의 위치 벡터를 나타내 볼게. 자, 점 A의 위치 벡터는 요거에 하나, 둘, 셋 실수배, 세 배를 해. 세 배를 해. 그리고 요 이투 벡터, 아니 잠깐만, 요 이, 삼이구나. 그러면 하나, 둘, 두 배를 해. 그리고 이 벡터는 하나, 둘, 셋, 세 배를 해. 자, 그러면 이 벡터와 이러한 벡터의 합, 합이 요 A 벡터 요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 A 점 A의 위치 벡터, 위치 벡터는 이원 벡터의 두 배 더하기 이투 벡터의 세 배 이렇게 나타내지고, 그리고 점 A의 어, 성분이 이, 삼이잖아. 자, 그때의 이, 삼 요거를 점 A 위치 벡터의 성분이라고 표현을 한다. 자, 그때 이 이를 점 A 벡터의 어, X 성분, X 성분이라고 하고 요 삼을 점 A 위치 벡터의 Y 성분, 자, 이라고 한다. 자, 다시 그래서 요 점 A의 위치 벡터를 자, 이원의 두 배, 이투의 세 배를 더한 벡터 이렇게 나타낸다고 하지. 자, 그리고 요거를 자, small a 벡터를 성분으로는 이, 삼 요렇게 나타낸다. 자, 그래서 요 A 벡터, 점 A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될까? 점 A 벡터의 크기는 점 A 벡터의 절대값을 씌워. 자, 이게 점 A 벡터의 크기지. 그 크기는 요 X 성분과 Y 성분을 각각을 제곱을 해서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돼. 자, 그러면은 말 그대로 이 A 벡터의 크기는 점과 점 사이의 길이잖아. 걔는 이의 제곱 빼기 삼의 제곱의 루트 씌운 거. 음, 그래서 요 성분으로 요 크기를 나타낼 수도 있겠다. 자, 그래서 만약에 A 벡터가 성분으로 에이원, 에이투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 B 벡터도 비원, 비투 이렇게 나타낸다고 했을 때 이 A 벡터와 B 벡터가 서로 같은 벡터라면 필요 충분 조건은 각각의 X 성분 에이원과 비원은 같고 그리고 Y 성분 에이투와 비투도 같다. 자, 요거는 두 벡터가 서로 같을 조건. 같을 조건. 뭐 당연하겠지. 그리고 이거는 그 벡터의 크기. 같을 조건. 이렇게 되고, 자, 이번에는 평면 벡터에서 성, 성분을 연산을 한번 해볼게. 자, 이게 일 번, 이 번, 삼 번. 어, 평면 벡터에서 평면 벡터에서 성분의 연산. 자, A 벡터의 성분이 에이원, 에이투고 B 벡터의 성분이 비원, 비투라고 했을 때 요 A 벡터랑 B 벡터를 더한 성분은 에이원 각각의 X좌표의 합, y 성분의 합 요렇게 나타내진다. 자, 이제 예를 들어볼게. <clears throat> 요거를 다시 이렇게 해볼까. 자, A 벡터를 어, 어, 뭐 할까? 일, 사 요렇게 하고 여기에 B 벡터 얘를 삼, 이라고 해볼게. 그리고 요 벡터를 자, small a 벡터 그리고 요거를 small b 벡터라고 할게. 그래서 A 벡터랑 B 벡터랑 합하면 요렇게 평행사변형법에 의해서 자, 이런 벡터가 나올 거고 이게 A 벡터 더하기 B 벡터가 될 거다. 자, 그럼 A 벡터 더하기 B 벡터가 나타내는 점의 좌표, 자, 그 성분은 어떻게 되냐면 얘랑 얘랑 합해 사가 되겠지? 그리고 얘랑 얘랑 합해 육이 되겠지? 그래서 사, 육이 될 거다. 자, 그래서 그런 뜻이야. 자, 그럼 이번에는 A 벡터랑 B 벡터를 빼볼게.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결론이 X 성분의 차, Y 성분의 차 이렇게 나타내지는데, 자, A 벡터 빼기 B 벡터는 오에이 마이너스 오비와 같고 요거는 비에이 벡터라고 할 수 있지. 자, 그게 지금 비에이 벡터는 여기 좌표 평면상에서 비에이 벡터는 요렇게 나타내지는데, 자, 지금 음, 막 여러 가지가 있어서 요렇게 이게 지금 비에이 벡터잖아. 그럼 요 벡터는 시점을 원점으로 했을 때 요런 벡터가 될 거고, 자, 얘를 평행 이동해서 이 벡터랑 얘는 서로 같은 벡터인 거지. 자, 그때 위치 벡터 성분은 어떻게 되냐? 자, A 벡터 빼기 B 벡터니까 여기, 여기 일에서 삼을 빼. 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삼, 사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이가 되더라. 자, 그게 정확하게 마이너스 이, 삼 요렇게 되는 위치 벡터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리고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실수배를 해볼게. A 벡터에 실수배를 한 그 벡터의 성분은 k 곱하기 에이원, k 곱하기 에이투, 에이투 이렇게 되겠다. 자, 이것도 뭐 당연하겠지. 이게 A 벡터일 때 거기에 두 배를 해. 그럼 이런 벡터가 되겠고 그 위치 벡터의 성분은 이, 팔이 될 거야. 그래서 여기서 이를 곱하고 사에서 이를 곱한 거다. 자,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지. 자, 그리고 요 A 점 에이원, 에이투 그리고 B 점 비원, 비투 요 두 점의 위치 벡터를 각각 small a, small b라고 했을 때 에이비 벡터, 에이비 벡터를 성분으로 나타내. 에이비 벡터는 이런 벡터잖아. 걔를 성분으로 나타낸다면 에이비 벡터는 오비 마이너스 오에이잖아. 그럼 얘는 small b 마이너스 small a가 될 거고, 자, 이거는 여기서 여기를 빼면 되겠다. 그래서 그 벡터의 성분은 비원 마이너스 에이원, 비투 마이너스 에이투 이렇게 성분으로 나타낼 수 있지. 그리고 이거는 뭐야? 에이비 벡터의 에이비 벡터의 크기를 나타내는 거잖아. 자, 그래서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각 성분의 제곱의 합에 루트 씌운 거라 그랬지? 자, 그래서 각 성분, x 성분의 제곱 플러스 y 성분의 제곱의 합에 루트를 씌우면 되겠다.
그 다음에 오 번 평면 벡터의 성분과 평면 벡터의 성분과 평행. 자, 마찬가지로 영 벡터가 아닌 두 벡터, small a 벡터의 성분을 에이원, 에이투라고 하고 b 벡터의 성분을 비원, 비투라고 했을 때 이 a 벡터와 b 벡터가 서로 평행하다는 거는, 자, 필요 충분 조건. 요 a 어 여기 이제 그래프를 음, 또 이렇게 다르게 한번 해볼까? 여기 이제 a 벡터가 있어. A 벡터. 이렇게 이게 small a 벡터야. 그리고 b 벡터가 만약에 요렇게 있다고 해볼게. b 벡터 요렇게 요게 자, 요, 요런 식으로 요렇게 요게 small b 벡터라고 했을 때 이 a 벡터와 b 벡터가 서로 평행하다는 거는 위치 벡터는 원점에서부터 출발을 하는 거니까 이 a 벡터랑 b 벡터는 서로 k배 관계지. 자, 그래서 여기 x좌표 어, x좌표 에이원에다가 k배를 한 게 비원이다. 자, 그래서 비원의 비원은 에이원에 k배를 한 거다. 그리고 B 벡터의 이제 y 성분 비투는 에이투의 k배를 한 거다. 이렇게 필요 충분 조건이 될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얘는 다시 다시 말해서 K는 K는 에이원분의 비원이고 그거는 에이투분의 비투다. 그래서 요런 결론이 나오네. 이런 결론. 자, 만약에 두 벡터의 x 성분분의 요 x 성분이랑 요 y 성분분의 이 y 성분이 서로 같다면 그럼 두 벡터는 서로 평행하겠다. 이렇게 이제 역과정도 성립하겠지.